이게 뭐냐고.
난 될 거다, 난 될 거다, 이번에 꼭 될 거다. 마크투!
쑥스러워하지 말라고.
안녕하세요, 윤환입니다. 더에스엔엘 두 번째 MT여서 여름 MT랑 똑같이 하이원리조트 가서 스키 타고 저녁에 카지노 갔다가 또 저녁에 또 한우 먹을 것 같아요. 오늘도 감사하게도 대표님이 불러주셔서 지금 사무실 들어가고 있어요. 제가 스키장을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어렸을 때는 막 그렇게 멀리 가는 것 자체를 좀 귀찮아해서 그런 것도 있고, 막 제가 막 스피드를 즐기고 막 이런 스포츠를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그런지 막 그렇게 안 땡기더라고요. 한번 가야지 가야지 하다가 어떻게 또 이 기회에 돼서 또 이렇게 가게 되네요. 또 오늘은 뭐 동명이도 오고 도겸이도 오고 해서 또 오랜만에 만나는 사람들도 있고 해서 재밌을 것 같아요. 카지노에서 게임에서 또 그 상금이 걸려 있어서 좀 기대하면서 가고 있어요. 1등이 나의 것이길 바라면서. 제가 처음 유튜브 브이로그 찍은 게 상반기 MT 때였거든요. 올해 마지막 영상을 또 하반기 MT로 마무리 짓는 것 같아요.
1km 앞에 시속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첫 브이로그가 상반기 MT였고 또 올해 마지막 브이로그가 하반기 MT가 되네요.
600m 앞에 시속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때와 다르게 12월 27일 오늘은 그래도 구독자분들이 104분 계세요. 100만 유튜버 아니고 지금은 100명 유튜버입니다. 그럼 오늘도 재밌게 놀고 또 영상으로 잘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오늘 하루 시작하겠습니다. 마크투! 장비 빌리러 왔어요. 월남 스키, 얘는 승목이 스키. 상의는 이거로 해야겠어. 패딩 입었다가 더워서 바꿨어요, 이거. 어떤 스타일 원하세요? 제일 큰 스타일? 큰 거?
제가 커플이라서 안 골랐어요.
커플 승목이까지 입었어야지 유난히 모기가 많이 나왔을 텐데. 오늘은 하이원 리조트에 와 있어요. 오늘 저와 커플 유난히 많이 총명한 하루예요. 당신이 스키를 아시나요?
스키는 한 번밖에 안 탔지만 당신보다 알 것 같아요.
스키라는 건 말이야, 이 스키라는 걸 처음 탈 때 두려움이 없어요. 넘어지는 걸 두려워하지 않아야지 탈 수 있다.
이게 처음 탄 사람이 하는 말이에요?
뭐 스키 좀 알려줘?
아, 알려주세요.
오, 시끄러워요. 겨울 MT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정식으로 우리가 4년 만에 이벤트 대통령 이름으로 MT를 옛날 토리스콘도 무주리조트에서 하고, 이게 마지막인가? 그게 마지막 것 같은데, 이 먼 곳도 하이원 리조트까지 왔네. 자, 박수!
박수.
자, 세 가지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난 될 거다!
될 거다! 브레이크는 없다!
난 될 거다! 난 될 거다! 이번에 꼭 될 거다! 파이팅! 저의 강습 선생님이에요. 유난히 총명한 모기. 아, 바로 고급으로 가시죠 한번 타고. <laughs> 왠지 잘 탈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저분은 뭔가 백대명산 하시는 분 아닐까? 이렇게 산 타고 있는 것 같은데? 야, 근데 리프트 타고 저 산 위에 올라가면 저기 백대명산 인증되는 산인 거 아니야?
아니 못하겠네.
<laughs> 잘 탈 수 있겠지, 유난아? 탈 수 있어.
정면을 보고 있으면 여기 앞꿈치를 들어서 브레이크를
이씨.
잘 넘어졌잖아.
어떻게 일어나야 돼?
해야 되는데 한 발 벗어봐. 저쪽으로 가자 일단.
뒤를 봐서.
여기서 발 묶어. 묶은 다음에
나 이게 멈추는 느낌을 모르겠어.
멈추는, 그러니까 이게 일자로 돼 있으면 못 멈춰.
아.
맞아. 그럴 때 있어. 이쪽 봐, 이쪽 봐, 이쪽 봐. 저쪽 봐, 저쪽 봐.
와, 처음 타는데 진짜 어렵네요. 지금 한 100번 넘게 넘어진 것 같은데 아직도 한 3분의 1 남았어요. 열심히 가볼게요. 지금 승목이가 고프로를 1시간 동안 켜놓고 다녀서 배터리가 5%밖에 안 남았어. <laughs> 스키장 영상은 이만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따 카지노 갈 때 다시 고프로 켜서 다시 쓸게요. 전승목 씨 나는 안 찍고. <laughs>
외로운 유난히 형.
어떻게 타다 보니까 리프트를 전세 냈어요. 혼자 타고 가고 있어요 지금. 다 뒤에서 오고 있고. 아우 너무 쉬워.
시선 위로.
저희는 이제 스키랑 보드 타고 2차 전화로 왔어요. 여기 카지노 와서 오늘은 상금이 걸려 있어서 목숨 걸고 사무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보드 처음 탔는데 저희 스승님이십니다. 저희 스승님 모스키토. 아주 아니야, 잘 알려줬어.
아, 제대로 못 알려주고 왔어요.
근데 네가 못한 거는 내 고프로 배터리를 허비했다는 거야. <laughs> 근데 고프로 배터리를 그냥 1시간 동안 켜놨다는 게 너의 잘못이야.
그래도 쓸 게 있을 거야. 여기 가서 찍은 게.
지금 용량도 지금 오늘 부족해 죽겠는데.
있을 거야.
두 번 탔는데 한 150번 정도 넘어진 것 같은데.
원래 그렇게 넘어져야 돼. 지금 몸살 나야 돼, 다음날.
저희 이제 막 카지노 입장했어요. 카지노 안에서는 또 촬영 안 돼서 지금 열심히 찍고 들어갈게요.
동부사
네. 아유, 그래도 아유, 사진 보니까 뭐 정말 보통 환상적이게 타던데.
아이 또
예정대로 이제 2부 본게임 MT의 하이라이트.
오늘의 하이라이트.
목적은 80% 여기에 술도 아니고. <laughs> 근데도 세 가지 규율이 있는데, 첫 번째는 1등을 하려면 30만 원 이상이어야 획득을 해야 1등으로 쳐지고, 두 번째로는 1일 2시간, 오늘 2시간, 내일 2시간. 오늘 1등에서 내일 1등이야. 내일 안 해버리면 의미가 없어. 같이 하자는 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작게 하든 크게 하든 뭐 그것은 뭐라 할 수가 없어요. 그래도 양심적으로 2시간 정도씩 어디 저쪽에서 퍼자고 있다, 들켰다. 아, 이 사람 아무리 1등 해도 1등이 아닌 걸로 <laughs> 간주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등수인데 1등은 60만 원, 2등은 30만 원, 그리고 3등은 10만 원인데 30만 원이 아무도 없다. 한 명밖에 없다. 그 사람 100만 원 다 가져요. 기본적으로 알바 친구들은 30만 원에서 5만 원, 그리고 직원들은 50만 원에서 5만 원. 그러면은 이제 나 빼고 10명이니까 50만 원, 그리고 내 돈 60만 원 해서 100만 원 이렇게 해서 그 상금이 수여가 되고, 11시에 딱 종료. 나와서 끝나면은 차 타고 내려가서 저번에도 한번 가봤잖아. 저기 소고기.
네.
그래서 소고기 한 두어 시간 정도 먹고, 그 편의점에서 필요한 것들이랑 술이랑 좀 사들고 올라와서 한 3시 정도까지, 4시, 5시까지 먹으면은 술 취하면 여기 못 들어가거든요. 아침 10시에 거기서 해장할 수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리조트 안에 2층에. 그래서 해장을 하고 11시에 일찍 와서 11시에 3시까지 이렇게 내일까지 해야 하루 만에 끝나지 않는 여기 대회가 있습니다.
30만 원이 그 받은 돈 제외하고 30만 원이죠?
그치? 아니야. 그치.
아니, 받은 돈 포함 30이면 안 되지.
유난히
어우, 감사합니다.
도겸이, 동명이,
예, 게임비.
감사합니다.
총명이 못 받은 사람 없지?
동명이 거.
도겸이는 따로 5만 원 거출을 하겠습니다.
오늘 꼭 1등.
자, 오늘 1등 예감 누구로 보십니까?
1등은 저 아닐까요?
<laughs> 너는 내가 솔직히 너는 아닐 것 같아.
<laughs>
그건 가능하지 않아요.
저 30만 원 되면 바로 잠궈도 되나요?
치고 빠지는 건 가능하지 않아요.
<laughs> 바로 잠그고.
일단 이게 근데 사장님 이게 초보자의 운이 있습니까?
2시간에 상관없습니다. 많이 있다고 봅니다.
그럼 이제 제가 또 예, 저는 처음 들어가 보는 곳이기 때문에.
네. 3부당에 사람 잡는 법이니까. 아, 예.
이건 숙련자라고 해서 따는 게
처음 들어가신 분.
아, 그러니까요.
아니야.
처음 들어가신 분, 처음 들어가신 분, 들어가신 분.
아, 그러니까요.
그리고 저번에 이러신 분.
자, 1차전.
시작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파이팅!
난 될 거다. 난 될 거다. 이번에 꼭 될 거다.
내가 될 거다.
파이팅! 내가 1등이다. <laughs> 2023년 수고 많았네. 2024년도 잘 부탁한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한번 해보자. 유난 파이팅. 카지노 입장. 도경 얼마 잃었어? 15? 여름이랑 좀 다른 느낌이네.
아, 그러니까 나도 잔잔바리 베팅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너 오늘 잔잔말이 안 하고 네가 그 숫자에다 집착하더라고.
이게 집착하는 순간 다 끝나.
동명이는 100%의 확률을 알았기 때문에 내일 지금 장난 없을 거래.
내일은 시간 싸움이야.
아, 그래?
나는 어차피 큰 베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시간 싸움으로 정말 내일은 끝났다.
단타로 너는
내일은 돈 벌었다 이제.
아, 끝났다? 필승 전략인데 3, 6, 9, 10이 나오면 끝나는 거야 그냥.
모범 택시 타고 가지. 모범. 3, 6, 9, 0 나오면 끝나는 건데.
끝나는 거야 그냥. 24만 원으로 시작한 게임이 지금 저에겐 두 발의 총알이 남았습니다. 두 발의 총알이 남았는데 입장료 9,000원을 빼면 1.1의 총알이 남았습니다. 그 총알로 과연 내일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이제 카지노는 다 끝나고 이제 한우 먹으러 가요. 승욱 씨 돈 좀 따셨나요?
예.
아, 승욱 씨 오늘 표정이 밝아요.
처음 딱 30분 동안 마음 뭐였는 줄 알아? 그냥 하나도 안 쓰고 이 돈 갖고 있으면 안 되나?
야, 근데 그 사람이 그거 안 된다.
아, 옛날 생각난다.
저는 20얼마 잃었으니까 저는 한우로 20얼마를 먹고 가겠습니다. <laughs> 나는 거기서 채우면 돼. 아직 나에겐 한우가 남아있어. 재밌다. 사람 이렇게 친한 사람들 많이 있으니까 너무 좋구만.
진짜 이러니까 재밌지. 아, 진짜 사장님한테 진짜 무한 감사다. 아, 사장님께 한마디 할게요. 정말 아니 원래 사장님 이 처음에 써주신 봉투의 이 편지를 접고 싶지 않았습니다. 근데 야, 진짜 너무 감동적입니다. 이거.
뭐라 써 있어 거기?
동명이 인생의 파이팅. 아들만큼 성숙한다. 아, 아는 만큼 성숙한다.
아들만큼은 아니지.
근데 아들만큼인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는이 아니라 아들 같아.
사장님 글씨 지금 무시하는 거 봐라.
<laughs>
이거야 이거야. 너 감동받아서 우는 거야 지금?
아니 봐봐. 아들만큼 성장한대.
약간 아들처럼 보이긴 하.
아들처럼 좀 보이게 아는인데.
아들인 것 같은데? 사장님 이거 혹시 편지 그게 동명아 와
쌤.
아는 만큼인가요? 아들만큼인가요?
아픈 만큼.
아! 아픈 만큼.
아픈 만큼 성장한 나는 아들인가 우리가 아는인가 했는데 아픈 만큼.
아. 네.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사장님. 정말.
가시죠. 한우 먹으러 가입시다.
더에스엔엘 MT 벌써 또 우리 스키 타고 2부 행사로 카지노 하고 3부 행사로 이 소고기 파티까지. 카지노의 결과 우승은 이정태로 하겠습니다. 182만원.
와!
1차전 2등 85만원.
5만 원.
와!
이정만 3등 윤정빈 과장 40만원.
아, 사장님.
예! 60만 원이었네, 60만 원?
60. 다시 한번 박수.
현재 4등
전 대표
천승모 우주렌탈 대표님. 30.
야, 역전 가능성 있어.
마지막 5등 본전.
저 본전인데.
꼴등에 빛나는.
내가 꼴등 아니야. 11,000원, 나 2만원 남았어. 나 22,000원 남았어.
똑같이 그냥.
내일 입장료 9,000원 빼면은 14,000원으로.
내일 모두들 30만 원 다 이상 땄으면 쓰는데. 난 대신에 좀 승률을 높여주기 위해서 나는 곱하기 2, 60을 해야 30만 원 빼는 걸로 해서.
아, 예.
박수 안 치네. 자, 우리 식구들 2023년 많이 도와줘서 고맙고 고생 정말 많이 했네. 2024년도 잘 부탁하고 우리 반가운 얼굴 또 동명이 또 함께 해줘서 고맙고.
아, 감사합니다.
자, 이 시간을 위하여!
위하여!
이모 무한하겠어.
명의 대신 지금 손님 나가고 있거든요.
또 명의가 비싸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고 명의가 지금 좀 저기 되려면.
아, 그렇구나.
계속 이모 무한하게 할 거야.
정주 아쉬우니까 정주의 아쉬운 마음은 여기다 담기는 하겠습니다.
그래, 정주가 못 와서 좀 아쉽네.
정주가 못 와서 너무 아쉽다.
보고 싶다, 정주야.
정주야, 이 정도면 됐지?
내년에도 열심히 해서 또 다치지 말고 또 발전하는 더에스엔엘이 됩시다. 파이팅!
파이팅!
어쨌든 고생 많았고 내년에는 더욱더 좋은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겨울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세요.
파이팅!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SNL로 한번 사행시 한번.
예.
예.
S지만
스.
스를 입고
N.
N.
And
L.
엘레강스하게 마시자!
파이팅!
내년도 건강하게
파이팅!
2024년 잘 가라. 2024년 어서 와라. 건배!
건배! 무주까지 간다!
들어본 것 같아.
일타를 만들어줘서 감사합니다.
그 와이프한테 감사하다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고마워요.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이번에 또 옛날 분위기를 한번 가시죠. 좋았어 하면 영차하면서 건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올라오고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좋았어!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하자. 그러면 화이팅!
화이팅!
첫 브이로그 찍었던 게 상반기 MT였거든요. 그리고 오늘 이제 하반기 MT 때 마지막 올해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 첫 경험을 많이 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다음에도 즐겁게 놀듯이 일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난 될 거다, 난 될 거다, 이번에 꼭 될 거다.
화이팅!
아, 마쿠투?
마쿠투입니다. 마쿠투.
왜 뭐야?
아멘. 그렇게 될지어다.
예. 그냥 당신 뜻대로 가겠습니다. 그냥.
마치 하쿠나 마타타.
그런 거죠.
오.
맞아요. 그런
하쿠나 마타타는 그 라이온킹.
하쿠나 마타타. 좋은 아침입니다.
아, 좋은 아침입니다. Good morning.
백도겸 식사는 잡쌌어? 편의점에서 닭이라도 먹지. 뭐 다 챙겨줘야 돼? 애야?
울고 있잖아. 슬프잖아.
진짜 이씨.
밥 먹었지?
애도 아니고 진짜.
밥 먹었고.
<laughs>
둘이만 안 먹었네.
아니, 저 먹었습니다.
오늘은 지금 11시 정도 됐는데 3시까지 여기서 놀고 서울 출발할 예정이에요. 주시기 바랍니다. 네, 손 모아주시고요. 마지막에 마쿠투만 해주세요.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난 될 거다, 난 될 거다, 이번에 꼭 될 거다. 마쿠투!
쑥스러워하지 말라고.
아니, 안 맞아. 정확히 115.
선생님 상반기 MT 때랑 표정이 엄청 달라지신 것 같은데.
진짜 그때는 검정색이 되던데.
그때 진짜 막 그때는 엄마 생각난다고 우시고 막 그랬는데
아, 원래 그런 거지 뭐.
어제 압도적인 1등이셨는데 지금 4등으로 밀려나시고.
4등이 아니라 승이 없어 나.
저요? 저는 뭐 왜 서로 슬픈 얘기 하는 거예요. 승우 씨 지금 2등 될 것 같은데 기분 어떠신가요? 지금 까봐야지 아는데.
아, 아직 너무 설레발 안 쳤으면 좋겠어요.
아, 2등 되면 아까 8,000원 저 주실 거죠?
예, 드릴게요.
자, 너도 의미 카지노 대회 영예 1등 상금 60만 원 이정만.
아유, 감사합니다.
이야.
영예 2등 상금 30만 원.
이야.
3등 윤정빈 10만 원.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 또 이런 자리 또 마련해 주신 우리 이제 사장님께 감사드리고 뭐, 우리 또 동료 직원 비롯해서 알바분들, 재밌게 놀아줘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제 남양주 도착해서 승목이랑 대표님이랑 간단하게 막걸리 한잔하고 집에 가려고요. 다들 올 한 해 2023년 정말 고생 많으셨고 남은 3일 동안 마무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내년에 만나요. 마크투!